네, 여러분들 오늘 또 대박 났습니다. 자, 오늘 시초가 종목 이연제약 십 퍼센트 넘는 어, 수익 달성 축하드리겠고요. 지금 미쳤습니다. 수익 진짜로 뭐 십 퍼센트가 넘는 이런 종목 찍어드리는 종목마다 이렇게 다 터집니다. 그냥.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십육 퍼센트 넘는 수익 축하드리겠고요. 딱 두 종목 찍어드렸죠. 그죠? 여러분 유튜브 확인해보시면 다 나옵니다. 어, 딱 두 종목 찍어드렸어요. 두 종목 다 대박 급등 터졌습니다. 오늘 시장 별로 좋지도 않았는데. 어제 찍어드렸던 건 여러분들 켐트로스 날라갔어요. 또 날라갔어요. 어, 긴 말씀 안 드릴게요. 네. 자, 시초가 종목. 자, 월요일날 시초가. 자, 어떤 종목 우리 공략할 것이냐. 자, 파인텍, 삼지전자 두 종목 공략합니다. 시초가로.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자, 중요한 정보. 자, 한미 외교장관 회의 통화를 여러분들 잠깐 그거를 좀 살펴보면, 인도적 지원을 북한과 협력 방안을 논의 중이다 어, 라는 통화 내용이고요. 이번 통화 내용에서 한반도 완전한 비핵화, 그 다음에 항구적 평화 정착 목표를 실질적으로 한미가 조율된 외교적 노력을 계속해서 어, 앞으로 어, 경주해 나가겠다라고 했고요. 이 파급력은 엄청날 것으로 예상이 되며, 북한에서의 이 최근 어, 이 진전도 논의가 어느 정도 된 상황 속에서 한반도에 대한 인도주의적 계획 모색에 합의했다고 하니 이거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이런 신박한 어, 이런 정보 어, 관련해서 여러분들 공일공 이이구공 공이일삼 여기로 여러분들 무료라고 빠르게 문자 발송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료입니다. 무료. 자, 무료로 오늘도 대박 터졌고요. 계속 대박 터질 겁니다.